책을 들고 다녀?
이거 간식? 애들 간식. 불민아리지. 너무, 너무 아저씨 같은데.
쫀득이야?
사인해드릴 일이 있어요. 그래서 좀 보시면 안 좋아하시면 제가 사인해드릴 수 있어요. 항상 챙겨 다녀요. 네.
뭐야?
어, 택배 왔는데?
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
아, 왜?
가방 압수.
가방 왜?
<laughs> 찍을 게 있어.
어? 뭐 찍는데?
두둥.
가방이 되게 좀 지저분한데?
손 씻고 오세요.
아니, 가방이 괜찮나? <laughs> 아, 난장판인데.
<laughs> 다른 고양이.
지금 다른 고양이 냄새 안 나냐? 냄새 엄청 많네.
자, 오늘은 오빠 가방 안에 어떤 게 있는지 좀 소개를 할 거야.
음. 어. 그 뭐야, What, What's in my bag 그거야? 가방을 내가 약간 분신처럼 지금.
교복이잖아. 이 년이나 됐다고?
원래 고보이를 삼 년 했으니까.
<gasps> 그거 왜 들고 다니세요?
네. 처음에 고양이들 친해지려고. 일단은 이게 움직임이 아주 끝부분이 현란해. <laughs> 캣. 고양이 작가로만 좀 사람들이 아는 경우가 많은데 원래는 시인이시거든. 되게 시골 출신이잖아. 여기 보면은 여보 이런 거 본 적 있어?
어, 박물관 같은 데서.
솥뚜껑에 이거 나 어렸을 때 이걸로 불장난 <laughs> 외할머니한테 맨날 내맞고 그랬는데. 썰매 타봤어?
이런 썰매는 안 타봤어.
아 진짜?
음, 눈, 눈썰매장.
나무 끝에다가 못 박아서 이거 안 해봤어?
응, 몇 살이야? <laughs> 나이 속인 거 아니야?
이거 안 해봤다고?
육이오 겪은 거 아니야?
손 소독하는 거. 이거 알코올이거든. 그래서 손을 이렇게 닦고, 우리 핸드폰 얼마나 더럽습니까?
어.
네, 손도 닦고 핸드폰도 이런 식으로 코로나 프리 존 청결 하다 보니까 약간 나 약장사 같은데? 요거 간식 종류 두 가지의
다양한 츄르를 갖고 다니시네요.
용도가 달라요. 기호성이 너무 좋아서 아이들 교육 같은 거 할 때 또는 처음에 친해지기, 그리고 뭐 다 아는 요거 하루체험은 가다가 이제 길고양이들 보면 그냥 간식 선물로 주려고.
음,
애들이 입맛이 또 다 달라요. 또 안 먹는 게 없어요. 종류별로 이렇게 갖고 다니면서 입맛에 맞는 걸로.
입맛에 맞는 걸로.
요것도 이제 우리 동네 고양이 친구들 만나면은 이빨 관리를 좀 해야 되잖아. 그래서 간식도 주고 좀 치아 관리하라고 이렇게 챙겨가고, 고양이만 챙기고 살다가 나도 죽을 수가 있어가지고 화순 불미나리 인증 쑥즙
그거 왜 드세요?
그리고 간에 좋아요. 피를 맑게 해주고.
한 포 드시죠.
아, 혹시나 광고인 줄 아시면 어떡하지? 광고 아니죠?
이걸요?
아, 이 모든 것들이.
저 기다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언제든지 광고 불러주시고요. 어, 알았어. 가!
사모님도 내려왔어.
와야죠, 좀.
어, 온다.
사모님 진짜 이럴 때만 나 서운해. 아빠가 밥 주는 사람은 아니잖아요? 아빠 좋아한다고 표현도 좀 해주고. 애기씨 너도 좀, 좀 이상하더라. 예전 같지 않더라. 어? 아빠가 어? 그래 알았어. 사모님은 옆에 있어. 여기. 알았어. 잘했어. 별거 없어. 난 진짜 단출해. 얼굴 건조해지면 바르는 수분크림으로.
수분크림.
건강미 넘치는 <laughs> 구릿빛이다 보니까 약간 주황색빛 돌게 <laughs> 여기 한번 발라주고.
구릿빛.
입술 마르고 이제 건조한 부르트 만드니까 이렇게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약간 생기. 어, 생기 있어 보여.
눈은 피곤해도 얼굴이 갑자기 생기하더라.
그걸 왜 들고 다녀, 진짜.
당 떨어져. 여보도 내 나이 돼봐. 당 떨어져.
아, 보통 초콜릿 같은 거 먹지 않나요?
여운이 없어.
아,
그리고 나 이게 어렸을 때 되게 좋아했던 건데 실컷 못 사 먹었어. 오십 원도 안 했는데.
어, 슬퍼.
오십, 야, 이 새끼야. <laughs> 너 안 먹어봤어?
응.
안에 이렇게 꿀이 들어있어.
무슨 아이스크림 제일 좋아하시죠?
봐봐봐.
<laughs> 그리고,
누가 봐?
그리고
조스 봐? 늙은이 취급하지 말라고. 언제든지 사인을 요청하시는 분이 있으면
좀 알아보시나요?
지난 반년 동안에 두 분 알아보시고 길에서 사인 요청하기는 좀 어려우셨나 봐. 어.
그, 그럼 펜은 쓸모없는 거 아니에요?
아니 근데 진짜로 내 사인을 받고 싶은 뭐 초등학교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. 근데 내가 사인해줄 팬이 없으면 그 친구 어떻게 평생 그날 생각하면서 이를 갈지 않겠어?
지식인의 누가 김명철 수의사님 업적 좀 알려달라고.
음.
<laughs> 위인이세요?
실내로 들어온 우리 이 고양이들에게 추루 한 개 정도 값은 한 것 같아. 그렇지 않습니까? 정말 그렇게 생각하시면 우리 고양이님들 <laughs>
어, 얘 방금 먼저 떨어뜨리고 내려온 거 봤어?
그러니까 아빠 눈에서 사라져가지고 조용히.
애기야, 애기야.
야, 너 진짜 이놈 새끼. 야! 거의 성공했는데.
아쉽다냥.
뭐 그래요. 고양이 거가 한 삼분의 이고 사람 거가 한 삼분의 일이고 우리 대감님들 위해서 저 펜 챙겨 다니고 있어요.
그러네.
네. 아, 왜 미야옹철 이런 거 안 챙기고 다녀? 이런 거 아, 칠칠치 못하게 그러면 꼭 댓글로 남겨주시면 필요한 거 좀 더 챙겨서 다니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이렇게 엔딩해도 돼? 또 만나요. <laughs> 안녕.
애기씨 엉덩이 엔딩. 사모님 엉덩이 엔딩.
우와.
오.
우와, 사모님은 엄마 좋아해.
오.
수염 앞으로.